2023년 안양시정 10대 뉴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승격 50주년을 맞은 안양시, 다양한 기념행사를 통해 시민과 함께했습니다. 18만 시민이 다녀간 안양춤축제와 공공예술의 향연이 펼쳐진 APAP7 등 시민의 일상이 풍요로워진 한 해였는데요. 안양시는 시민과 함께 50년 역사를 되돌아보며 새로운 비상을 다짐했습니다. 아이 키우기 힘드시다고요? 안양시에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거 아니야? 뭐? 안양시가 출산지원금 2배 인상한대.
5월부터 출산지원금이 2배 인상됐는데요.
진짜? 대박이네. 응, 첫째는 200, 둘째는 400, 셋째는 1000만 지원한대.
출산으로 인한 경제적 부담은 줄고 보다 나은 양육 환경이 조성될 전망입니다.
를 누릴 수 있도록 만 70세 이상 어르신분들에게 교통비를 지원합니다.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도 안양시가 책임집니다. 안양에 거주하는 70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교통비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10월 4일부터 관내 농축협에서 신청이 가능하며 사용료에 따라 연간 최대 16만 원까지 지원된다고 하니까요.
사용료에 따라 연간 최대 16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잊지 마시고 꼭.
난방비 폭등으로 전국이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안양시는 기초생활수급자 1,300여 가구에 긴급난방비 10만 원을 지급하고 안양시민 모두에게 2차 재난기본소득 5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시민들의 생계비 부담이 줄어들었기를 바랍니다. 인덕원 동탄선, 월곶 판교선 전 구간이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인덕원 동탄선 3개 역, 월곶 판교선 4개 역이 신설되는데요. 교통망 확충으로 교통 편의가 증진될 전망입니다. 관내 2개 노선이 자율주행차 시범 운행지구로 지정됐습니다. 2024년 3월부터 자율주행 대중교통 서비스가 시범 운영되며 8월부터 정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안양시는 시민 교통 편의를 높이고 모빌리티 선도 도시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이 살기 좋은 도시답게 청년을 위한 지원도 아낌없이 이뤄졌습니다. 안양 청년창업펀드 2호를 결성해 더 많은 청년창업기업 지원에 나서는 한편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을 줄여주는 청년임대주택을 조성했습니다. 덕현지구 내 청년임대주택은 2024년 1월경 입주자를 모집할 예정입니다. 수상 소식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안양시는 올해 제15회 다산목민대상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정신을 본받아 모범적이고 창의적인 지방행정을 구현한 기초자치단체에 주는 가장 권위 있는 상인데요. 살림 잘해온 안양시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안양시가 국민권익위원회가 주관한 종합청렴도 평가에서도 1등급을 달성했는데요. 시민과 공직자가 함께 공감하는 반부패 청렴정책으로 청렴도시 안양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적극행정 규제혁신의 진심인 안양시, 지자체 혁신평가 우수기관 6년 연속 선정, 2023 적극행정 우수사례 경진대회 우수상 수상에 이어 지방규제혁신 성과평가 대통령 표창과 함께 특별교부세 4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안양시는 명실상부 규제 혁신도시로 거듭나고 있는데요. 살기 좋은 도시를 위한 혁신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